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4년 12월 2일 월요일, 현재 시간이 오전 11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양파 농장에 나왔습니다. 제가 이 농장에는 이 양파 보고 계시는 그 정식할 때 지난 11월 19일 날 기계 정식을 했는데 그때 제가 와서 영상 기록을 남겼고, 오늘 13일째인데 생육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관찰해 보러 왔습니다. 지금 여기 농장은 면적은 한 3000평 정도 되고, 지금 보고 계시는 양파 모종은 9월 한 10, 한 4, 5일 그때쯤 이제 파종해서 정식은 11월 19일 날 했으니까 두 달 조금은 넘은 모종을 심었고, 이게 지금 파종은 그 당시에 469 포트에 이제 한 개씩 코팅을 해가지고 직파를 했습니다. 이 종자는 저희들이 이제 공급한 농우바이오의 K포스 여기에 정식이 됐고 파종을 했고, 그리고 키워서 지금 보시는 대로 모종순을 조금 잘라 가지고 한 10cm 내외로 잘라 가지고 이제 정식을 했고, 지금 뭐 빵빵하게 요렇게 지금 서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거창 장팔리는 제가 모종을 안 자르고 제가 키운 거고, 이것은 지금 중간에 잘란 모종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요 농장 대표님께서 이제 직접 포트에 파종을 해서 키운 거고, 지금 제가 오늘 나온 것은 이제 정식 후 13일째 생육이 잘 되는지 생육 상태를 확인하러 나왔습니다. 왜냐하면 원래는 라니냐 영향으로 여름에 계속 날씨가 많이 더웠습니다. 많이 더웠고, 그래서 이제 더운 상태에서 모종을 좀 너무 빨리 키워서 이게 모종이 너무 크면 내년 봄에 이제 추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금 늦게 파종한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모종을 또 키워서 원래 한 50일 묘가 생육 상황에서는 굉장히 적당한데 지금 여기는 한 달, 두 달 조금 넘은 모종을 심을 수밖에 없은 것은 원래 이제 정식 시기에 비가 이제 중간중간 계속 오다 보니까 이제 논장만 하는 거라든지 이런 게 많이 늦어서 그렇게 정식도 좀 늦어졌습니다. 지금 보시면 지난번에 기계 파종했을 때 거의 한 20% 내외 결주가 나왔는데 그 이후에 이제 용역해서 손을 또 다 봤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오른쪽 흙에서 한 2m 정도 제가 결주를 체크를 해보면 지금 거의 결주가 저 안에 저 한 개 지금 넘어갔는데 하나가 지금 심겨졌는데도 지금 뿌리를 지금은 다시 손을 저 정도 지금 보시면 요렇게 하나 넘어가 있습니다. 요런 거는 손을 봐주면 좋기는 좋은데 지금 그런 상태가 한 개 보이고, 뭐 그리고는 빈 곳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폭이 둘, 넷, 여섯, 여덟 폭이고 길이를 제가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한 15개 이렇게 봐도 한 개가 이제 저렇게 또 다시 손을 봐야 되는 그런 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. 지금 땅에 붙어서 그나마 그한데 이게 이제 겨울이 지금 내일부터는 이제 영하 1도 해서 아침 최저 온도가 영하로 이제 계속 떨어지고 또 주말에는 뭐 3, 4도까지도 내려가는 걸로 예보가 돼 있어서 한 바퀴 더 이제 여기 농장 대표님이 쭉 둘러보시고 혹시 저런 게 있으면 좀 더 완벽하게, 여기도 지금 드러난 게 하나 있습니다. 좀 더 완벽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농장 대표님이나 여사모님이나 자제분이나 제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보신다면 한 번 더 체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도 지금 한 개 결주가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한 개씩 이래 빈 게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저기도 있고, 그렇게 손을 봤는데도 또 이렇게 빈 게 있어서 한 번 더, 이거는 결국은 주인들이 시간이 되면 여기도 또 하나 결주가 돼 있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이게 지금 가로 세로 이렇게 하면 양쪽에 한 15cm에서 사방 30cm의 어떤 공간, 사방 20cm, 저기도 지금 비어 있는 데가 한 개씩 있습니다. 이게 외국인들이 참 저런 거를 꼼꼼하게 해주면 좋은데 참 아쉽습니다. 이런 게.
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계속 오는 이유는 이 농장에는 양파 종자도 저희들이 이제 공급한 모종 종자고 여기도 지금 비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뭐 농약이라든지 또 제초제나 이런 것들, 비료라든지 뭐 퇴비나 뭐 이런 것들이, 퇴비는 지금 이 농장에는 퇴비는 이제 우분을 했고, 저희들 비료를 이제 저희들 유기질 비료를 사용하셨고, 그리고 또 뭐 저희들 또 가조농약 종묘사에 가장 거래 금액이 많은 또 고객님이기도 하고 해서, 야, 지금 이 외국 애들이 여기 일을 와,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손 봐야 되는데, 제가 여기 농장 대표님한테 연락을 해야 되겠습니다. 보니까 이런 부분은 지금 체크를 해야 됩니다. 이게 꼼꼼하게. 제가 영상을 찍고 끝나면 바로 전화해서 한번 둘러보라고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외국 애들 뭐 한둘이 다시 해서 돌리든지. 그래서 제가 여기는 또 도로가에 있고 위치도 좋고 해서 저는 뭐 또 양파 생육 과정의 영상도 찍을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있고, 지금 앞뒤로는 이렇게 공간을 비워 놓은 것은 이제 기계 작업을 앞으로 이 농장 대표님은 양파 농사를 워낙 많이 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기계화를 할 수 있는 데까지 활용을 하시려고, 지금 그래서 지금 앞뒤 공간을 조금 비워 놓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게 양파 이게 다시 손 봐야 되겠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거 이래 가지고 개수가 너무 허실이 많습니다. 경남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 양파 농장에서 오늘 12월 초의 어떤 생육 상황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